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 골프에서 허리는 회전이 되지 않습니다. 이 상하체를 이제 분리시켜서 회전 토크를 만들어내고 회전 비틀림을 만들어내고 그거를 이제 이용해서 골반과 다리뼈가 만나는 이제 고관절이라고 하는데 이쪽에서 이제 회전이 생깁니다. 네, 안녕하세요. 참포도나무병원 재활의학과 장재훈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골프 재활에 관한 내용입니다. 최근에 그 골프 인구들이 많이 늘면서 그와 관련된 부상들이 많이 있는데 일반인 분들도 좀 이해할 수 있게 최대한 쉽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이제 골프를 잘 치기 위해서는 허리 회전이 잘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 골프에서 허리는 회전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프에서 보듯이 이쪽 회전의 부분은 목이나 등 쪽은 많이 되지만 허리는 거의 회전이 되지 않습니다. 허리를 보면은 이쪽 뒤쪽에 이제 후방관절이라는 곳이 있는데 후방관절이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서 있어서 대부분 허리는 이제 굴곡과 신전, 그러니까 굽혀지는 것과 펴지는 것 위주로 움직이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회전에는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래서 모형을 보시면 이 척추 모형인데요. 뒤쪽에는 이제 후방관절이라는 곳이 있고요. 이제 후방관절은 척추의 움직임을 이렇게 가이드 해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후방관절이 아래 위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회전에는 상당히 이제 제한이 많이 있습니다. 비해서 이제 등 쪽은 이 후방관절이 이렇게 누워 있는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제 회전이 잘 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이제 회전이 좀 더 수월하게 됩니다. 대부분 스포츠들을 보면 이렇게 던지기, 휘두르기 동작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던지기, 휘두르기 동작을 하기 위해서는 대부분 한쪽, 왼쪽 다리, 한쪽 다리는 이렇게 고정하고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반대쪽 팔을 사용하면서 이렇게 회전하고 던지게 되는데요. 사선으로 돼 있다고 해서 이제 사슬 근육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앞쪽에 뒤쪽에 이렇게 사슬 근육이 있어서 우리 몸을 회전시켜 주게 됩니다. 뒤쪽에서는 이제 대둔근과 흉요추 근막, 그다음에 광배근, 반대쪽 광배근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 회전하는 이제 움직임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 상하체를 이제 분리시켜서 회전 토크를 만들어내고 회전 비틀림을 만들어내고 그거를 이제 이용해서 달리기도 하고 던지기도 하고 이제 휘두르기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하기 위해서는 회전이 잘 돼야 됩니다. 그래서 흉추 회전이라든지 고관절 회전이라든지 어깨 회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가동성이 충분히 해야 회전 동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골프 회전이 그러면 이제 골반 회전이 굉장히 중요한데 실제로는 이제 골반은 아니고 이제 고관절이 이제 중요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프로의 모습을 보면 이렇게 골반이 회전되어 있지만 이거를 해부학적으로 보면은 이 안쪽에 골반과 다리뼈가 만나는 이제 고관절이라고 하는데 이쪽에서 이제 회전이 생깁니다. 이쪽 골반뼈, 이제 장골이라고 하는 골반뼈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쪽에 다리로 연결되는 이제 대퇴골 부분이 있고, 그래서 골반뼈와 대퇴골 사이 만나는 이 부분을 이제 고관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골반을 회전하게 되면 실제로는 다리가 고정된 상태에서 내회전근이나 이런 근육들이 사용되면서 이렇게 골반을 잡아당겨서 이제 회전하는 형태가 되게 됩니다. 정확하게 골반 회전보다는 이제 고관절 회전이란 말이 더 맞는 말이 됩니다. 일반인들 경우에는 내회전 각도가 30도 이상 나오기 힘든데요. 골프 프로의 모습 보면 팔은 이쪽 방향인데 골반은 거의 90도까지 이렇게 돌아 있어서 이 고관절 회전이 거의 60도 이상 이렇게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골프 치면서 부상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 고관절의 어떤 가동성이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고관절 회전이 잘 안 된다 그러면 그 움직임을 다른 곳에서 만들어야 될 텐데, 이게 대부분 이제 허리 쪽에서 만들게 되게 됩니다. 허리 쪽에 불필요한 회전이 많이 걸리면서 후관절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퇴행성 변화가 생기게 되고, 이것이 주저앉고 그러면 디스크에 부담이 생기고 내려앉으면서 협착증이 생기고 어떤 이런 퇴행성 변화가 이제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이제 골프를 많이 치시고 잘못 치셔서 허리에 이제 디스크 질환이 생겼다. 그래서 물론 허리 쪽에 대해서 주사 치료도 하고 물리 치료도 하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재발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고관절의 어떤 가동성, 그다음에 흉추의 어떤 가동성, 이런 것들이 해결이 돼야지 다시 재발되는 위험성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 시상면에서 큰 이상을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하나는 S자세, 그 다음에 C자세가 있어요. 그래서 S자세는 그림에서 어드레스 했을 때 이렇게 허리가 너무 잘록하게 뒤가 잘록하게 들어가는 경우를 S자세라고, C자세는 등이 오히려 이렇게 좀 많이 구부정한 자세를 이제 얘기하게 됩니다. 이상적으로는 약간 일자에서 살짝 들어간 정도가 가장 이상적인 이제 전만 각도인데요. 전만과 후만이 적절하게 있는, 약간 전만이 있는 정도가 이제 좋습니다. 골프 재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허리, 특히 이제 코어라고 하는 부분은 안정성, 안 움직이게 하고 충분한 이제 가동성이 있어야지 이 근육들을 충분히 잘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동성 위에 이제 안정성이 필요하게 되고, 그 위에 이제 강한 근육이 있어야지 효율적인 스윙이 될 거고, 효율적인 스윙을 하셔야지 골프 중에 이제 부상받을 염려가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골프에서 이제 일반인분들이 가장 문제가 되는 두 개만 꼽아 말아보면, 보통은 이제 좌측 고관절 내회전 가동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가장 흔하고요. 또 그 다음으로는 흉추의 어떤 회전이 가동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이제 가장 흔하고요. 이제 나이가 드시면서 안정성은 그래도 잘 유지가 되시는 경우가 많은데, 가동성은 이제 40대가 넘어가면서부터 많이 이렇게 조금씩 떨어지게 돼서 내 강한 힘을 내 몸이 못 버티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정성도 중요하지만 이제 가동성을 더 신경 많이 쓰셔야지 골프 부상 위험성을 낮추실 수가 있습니다.